국내 가출 청소년이 매년 평균 20만 명이라고 합니다. 그중에 가출 여성 청소년 중 7, 8명 중 1명꼴로 성매매에 이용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동 청소년을 피해 아동 청소년과 대상 아동 청소년으로 나눕니다. 강제, 강요 등이 아주 심각한 강간을 당했다거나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피해 아동 청소년으로 구분하지만, 자발이라고 생각되는 아이들은 대상 청소년이라고 해서 이 아이가 범죄 가담자로 생각되기 때문에 가해자와 동일한 법적 지위를 갖고 피의자로 조사를 받게 됩니다. 국선 변호사 선임이 불가하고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나 배상명령 신청도 불가한 그런 상태입니다. 대상 청소년이라고 하는 이 법적 조항 때문에 여전히 아이들이 신고를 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러면 정말 자발적인 아이들이 있는가라고 볼 때 디지털 환경의 성착취 문제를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이용되고 있는 게 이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저희 기관에 많이 찾아오는 아이들은 대부분 이제 조직적으로 성매매 알선당하는데 그 애인으로 가장하고 있는 사실상의 알선업자들이 성별을 여자로 하고 나이를 속여서 자기가 채팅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채팅을 해서 상대방 성구매자를 이렇게 찾으면 이 아이를 운전해서 데려다주고 데리고 오고, 그리고 그 아이가 이제 구매 대금을 받으면 그거는 내가 나중에 모아가지고 주겠다. 그래서 다 착취하고, 이런 방식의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이 이제 활용되는 것이죠. 그 다음 단계가 바로 여러분이 보시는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트위터, 그리고 이제 개인 TV 방송입니다. 아동 청소년 보호하는 어떤 시스템도 없는 상태에서 아이들과 계속 그 대화를 해서 성매매에 이제 이르게 되는 거죠. 이런 부분으로 계속 발전할 거고, 이런 성산업 시장은 엄청나게 커질 거고, 아이들의 연령은 점점 낮아질 걸로 보고 있습니다. 성착취되고 있는 아이들의 문제에 아무런 고민이 없고 관심도 없는, 그리고 심지어 법은 아이들을 처벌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성착취 범죄 피해 예방과 조기 개입입니다. 아이들은 대부분 이제 사이버상에서 아저씨들을 만나기 때문에 저희가 직접 사이버상의 이제 발굴을 위해서 아이들을 찾아 나서는 상담을 하고 있는데, 사이버 또래 상담원들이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사이버 또래 상담원들은 이제 10대 때 굉장히 많은 위기 경험을 했던 아이들이 직접 그 이 사이버 또래 상담을 통해서 성착취 범죄를 예방하고 조기 개입함으로써 이 아이들을 돕는 그런 게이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상담소 10대 여성인권센터 SNS는 성착취 범죄 피해 아동 청소년들의 피해 지원, 법률이나 의료, 심리, 진로 진학, 이 직접 지원에 필요한 전문적인 지원 활동을 통합적으로 하고 있는 상담소 팀입니다. 의료기관에서 2차 피해가 굉장히 심각한 게 어린아이들이 산부인과에 가면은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특히 이제 성병들이 이제 많이 노출이 되거든요. 이제 그럴 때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이나 뭐 다른 분들이 어떻게 너 뭐 했길래 뭐 이제 이런 식의 눈을 보인다면 아이들은 절대 산부인과를 가기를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병을 더 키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의료진들에 대한 그 전문성들이나 이 2차 피해를 막는 교육들이 굉장히 필요하기 때문에 이런 전문가 그룹들 지원하고 있고, 연초부터 계속하고 있는 게 아청법 개정을 위해서 올해는 이 법이 반드시 통과되는 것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